자, 새 정부 출범에 따라서 이제 조국혁신당의 앞으로의 또 역할, 또 미래 전략도 새롭게 좀 구상하고 계신가요?
네. 네, 그렇습니다. 내일하고 이틀에 걸쳐서 의원들 워크샵이 있고 또 곧 이어서 당 차원에서 많은 그런 논의들을 할 예정입니다. 지금 정말 저희가 해야 하고 하고 싶었던 거는 사회권 선진국이라는 단어로 요약될 수 있는 우리나라 사회정책의 전반적인 비전을 제시하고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입법으로 구현해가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저희가 이제 남겨진 과제라고 생각을 합니다.
네.
그렇다면 우리는 말씀드린 대로 사회권 선진국, 사람이 태어나서 모든 인간답게 살 권리를 권리로 인정받는 세상, 쉽게 말씀드리면 북유럽 복지국가 같은 세상을 어떻게 이룩할 것인가 하는 것이, 네, 예, 그것이 저희의 가장 중요하고 정당으로 있는 목표이기 때문에 그 관련해서 어떻게 이것을 관철할 것인가.
그걸 모델로 삼으시는 건가요? 네.
그 안에는 지역균형 발전도 들어가고요. 또 개헌도 수단이기도 합니다. 네, 그래서 그런 것들을 고민하는 시기, 고민을 시작하는 것이 내일 워크숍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
아, 네. 네.
네.